서로 인사합니다. 기도대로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대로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7편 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57편 2절. 우리 지난번에 시편 강해 때 읽었던 말씀인데 오늘은 이 한 절 말씀만 가지고 우리 계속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여러분 가슴에 손 얹으세요. 스크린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러므로 내 심장에, 내 가슴에 손을 꽉 붙이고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나를 위하여 할 때는 한번 치십시다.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곧 나를 위하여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곧 어떻게 해요? 근데 너무 세게 치시면 아파요. <laughs> 다시 한번 우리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서로 인사하십시다. 말씀대로 됩니다. 여러분, 나를 위하여 할 때 아주 그냥 나에게 힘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나를 위하여 이루시는 은혜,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께 그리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우리는 계속 기도에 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또 저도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할 때 오늘 다윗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이기적인 것 같지만 그러나 본문의 배경을 보면요, 정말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왜냐? 오늘 57편 그 표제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때에 그 얼마나 다윗이 괴로웠겠어요. 사울왕은 3,000명 군대를 풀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직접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나섰어요. 또 창을 들어서 다윗을 벽에다가 선체로 창을 던지기도 했어요. 그러니 다윗이 얼마나 겁을 먹고 고통당하고 괴로움을 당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렇게 찬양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기도함이요 부르짖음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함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무리 적들이 많이 쳐들어오고 사울왕이 죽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보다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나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존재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럴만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가지고 그것을 도유 사건이라고 합니다. 기울일 도자 기름 유자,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으니 곧 나를 위하여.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택한 족속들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다윗처럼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루어 주십니다. 이를 행하는 야훼, 그것을 지어 이루시는 야훼가 가라사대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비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천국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의 구원도 이루어 주셨습니다. 천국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 살아갈 동안 힘 주시고 능력 주십니다. 성령을 통하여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 어느 상황에든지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쫓기는 몸이었지만 그러나 그의 믿음은 담대한 믿음이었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로다. 저 한신대 총장을 지낸 오영식 총장 간증을 들어본 일이 있습니다. 이분이 저 시골 벽촌에서 어렵게 어렵게 살다가 이제 중학교 마치고 고등학교에 들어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그래갖고 하나님, 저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서 읍내든지 서울이든지 고등학교 들어가서 꼭 공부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어떻게 저 편지를 써야 될지 몰라요. 그래갖고 이 중학생이 우편 봉투 위에다가, 요즘이야 뭐 인터넷 이메일이 발달돼 갖고 그냥 막 순식간에 가지만 옛날에는 다 일일이 편지를 썼잖아요. 주소도 없이 그냥 쓴 게 뭐냐, 하나님께 올립니다. 주소도 없어, 주소도. 하나님께 올립니다. 그리고 내용은 하나님 저 공부하고 싶은데요, 돈이 없어서 공부 못하고요, 너무너무 가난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고등학교 들어가고 싶거든요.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고등학교 들어가서 공부하게 해주세요.
나는 이 다음에 커서 훌륭한 사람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그래갖고 딱 편지를 썼어. 우체통에다 집어넣어. 근데 저 집배원 우체부 아저씨가 이제 편지를 다 모아가지고 쭉 보는데 보니까 뭐 이상한 게 있어. 주소도 없이 하나님께 올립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그러고서는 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내용을 뜯어봤더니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분이 크리스찬, 우체국 집배원 아저씨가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올린다 그러면은 내가 다니는 읍내 교회, 아주 큰 교회, 그 읍내 그래도 큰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목사님한테 갖다 드리면 되겠구나. 그래갖고 목사님한테 갖다 드렸어. 목사님이 딱 보니까 하나님께 올립니다. 저는 너무 가난해서 공부할 수 없는데 고등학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야, 뭐 아주 너무나 간절히 썼는데 마음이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뒤에 써져 있는 주소를 찾아가지고 그 학생을 이사시켜서 교회에서 일 보게 하고 그 다음에 공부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잘 마치고 또 대학도 잘 마치고 한신대학교 잘 마치고 그 다음에 졸업할 때 또 해외 나가서 공부 잘하게 해가지고 그리고 해외 나가서 학위도 받고 그리고 와가지고 한신대학교 총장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럴 때 좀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냥 하나님께 올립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 썼는데 나중에 한신대학교 총장까지 됐어요. 그게 오영식 총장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지 말고 오늘 다윗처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여러분은 아주 귀중한 존재입니다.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천국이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을 비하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너무 비하해요. 지지리도 못난 것 같으니라고. 남들은 그렇게 잘 사는데 왜 나는 이렇게 못 살까? 남들은 그렇게 하는데 나는 뭐 우리 집, 아이고 그냥 우리 집은 아주 저주를 받았고 나는 뭐 그냥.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막 저주하고 욕해요. 아야, 그럼 그렇지. 네가 뭐 하는 게 뭐 있어. 여러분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들어주신 작품이에요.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에 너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아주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전에 예비하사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너희로 그 가운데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소중하고 축복받고 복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절대로 자기 자신 비하하지 마세요. 자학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자학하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할 때도요, 뭐 가슴을 치, 아이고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 물론 우리가 죄를 고백해야죠. 그러나 아주 내가 죄인이라고 가슴 치면서 그냥 나는 죽어야 마땅합니다. 죄인입니다. 이 죽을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다 용서해 주셨어요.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셨어요. 그래서 같은 기도를 하더라도 예수님 회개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회개 기도할 때도 같은 기도라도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영광스럽게 살아야지, 나는 죄 나 같은 거 아주 그냥 죽을 그냥 아주 그냥 죽어야 마땅하고 나는 그냥. 근데 여러분 우리 기도하시는 분 중에 그렇게 기도하는 분이 있는데 나한테 한번 걸리기만 걸려봐라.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존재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천국이 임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영화로운 존재입니다. 우리는 의의 존재입니다. 성령 안에서 로마서 14장 17절 말씀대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존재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성도라는 뜻이 뭔지 아십니까? 성도라는 뜻은요, 구별됐다는 뜻이에요. 이 세상과 구별됐다. 그것이 성도라는 말이에요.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저주의 세상과 구별되었습니다. 영원히 형벌을 받아야 될 형벌의 몸에서 세계에서 우리는 구별되었습니다. 어디로? 천국 백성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보통 축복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거룩한 나라여 그의 백성이며 그의 소유된 나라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만세전에 우리를 예비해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귀하고 복된 존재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저 찬송도 불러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정말 그리고 우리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고, 우리는 고귀한 사람이고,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고. 오리 있잖아요, 오리. 오리가 물에 떠다녀도 물에 젖지 않는 것은 오리 날개 이런 데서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싹 나오니까 물에 안 젖어. 그래갖고 물에서 두둥실 두둥실 떠다니면서 아주 자유롭게 헤엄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리는 안 젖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거룩한 오리 같은 존재입니다. 왜? 이 세상 흙탕물 가운데, 세상 어지러운 것 가운데 성령의 기름으로 하나님께서 싹 입혀주셔가지고 우리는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상에 젖어들지 않고 거룩한 존재로, 구별된 존재로 주를 위해서 영화롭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공하기 위해서 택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실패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공자입니다. 결국에 우리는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결국은 뭐 안 되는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그래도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여러분, 이것을 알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리더십의 대가 존 맥스웰은 꿈을 이루는 5가지 단계에 대해서 말했어요. 첫째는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바꿔야 돼. 나는 축복받은 존재다. 나는 잘 된다. 나는 영화로운 존재다. 나에게는 천국이 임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아버지시다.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생각을. 누구든지 여러분 축복된 존재로 살기 위해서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먼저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두 번째로 가능한 것을 추진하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만한 것, 할 만한 것을 추진하는. 세 번째로 바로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우리 교회 부흥, 여의도 순복음 광탄교회 부흥 때문에 모든 것이 여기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 신산 터널도 그래서 뚫렸어요. 여기 저 용미리 터널도 그래서 뚫릴 거예요. 여기 한민 무슨 뭐 고등학교도 세워지고 막 그냥 차들이 그냥 막 부산하게 움직이는 거 왜 그런 거예요?
우리 교회 때문에. 우리 교회 부흥하려고. 그리고 실제로요, 정말 얼마나 차들이 많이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차들이 많이 다니냐면요, 여러분도 깜짝 놀라겠죠? 그래서 우리 교회 주차장도 우리 노집사님 수고하셔가지고 하얀 선으로 싹 새로 바꾸고 그랬잖아요. 차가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 얘기 들으니까 얼마 전에 이 앞에서 이 경미한 무슨 교통사고가 있었는데 우리 교회 CCTV가 설치됐냐고, 그러면 그걸 통해 가지고 뭐 좀 이게 보겠다고 그런 전화도 왔다는 거예요. 아니, 그만큼 교통량이 늘었다니까요. 근데 교통량이 왜 늘은 거예요? 우리 교회 때문에 늘은 거예요. 존 맥스웰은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잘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 우연한 것 같아도요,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 하시면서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심지어요, 고난과 아픔을 당해도 이것도 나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누가 막 욕하고 핍박하고 교회 다닌다고 뭐라 그러고 또 그래도 이것도 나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반드시 변화될 것이다. 나 이렇다고 무너지지 않고 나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주를 사랑하고 그래서 나는 성공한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네 번째는, 만일 내가 무슨 일을 이루거든 어떤 어떤 일을 하겠다 하고 구체적으로 꿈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그래야 돼요. 내가 어떤 일을 하게 하면, 내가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어 주시면 그냥 그러지 말고 어떤 어떤 일을 하겠다. 내가 주를 위해서 살아가겠다. 내가 복음 증거하겠다. 내가 우리 구역에 있는 가난하고 소외당한 사람을 내가 위로하겠다 하고 마음속에 다짐하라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라는 거예요. 우리 순복음은 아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소극적이 아니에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게 우리 순복음이에요. 적극적으로 표현. 여러분, 적극적인 믿음을 가져야 돼요. 성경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하인이 아파가지고 백부장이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좋다, 내가 가겠다 그랬더니 얼마나 적극적이냐면은 이 백부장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다만 말씀으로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얼마나 적극적인 표현이에요. 혈루병 걸렸던 여인은 저 뒤끝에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헤매지 않고 적극적으로 예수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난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을 뚫고 적극적으로 나갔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냥 여리고성아 무너져라, 여리고성아 무너져라, 됐다 됐다 무너져라 그랬어요? 아닙니다. 아주 적극적으로 땅 밟기를 합니다. 여리고성을 돌았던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믿음을 가질 때도 마찬가지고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맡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모든 것 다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질병으로 인해 고난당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아주 적극적으로 주님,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열왕기하 20장 2절에 보면 이 낫을 벽에다 대고 간절히 그것은 적극적인 믿음의 표현이에요. 무슨 표현이냐? 하나님, 내가 이 질병이라는 벽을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벽에다가 얼굴을 딱 대고 이 낫을 벽에다 대고 기도했. 내가 이 질병이라는 벽을 반드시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의지의 표현인 겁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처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 그리고 15년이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던 겁니다. 때때로 우리는 문제의 벽에 부딪힙니다. 환난의 벽에 부딪힙니다. 어려움의 벽에 부딪힙니다. 그럴 때 아이고 이제 나 죽었다. 아 이제 나 죽었다. 그러지 말고 하나님, 내가 반드시 이 벽을 뛰어넘겠습니다. 기도로 뛰어넘겠습니다. 믿음으로 뛰어넘겠습니다. 소망으로 뛰어넘겠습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뛰어넘겠습니다. 이 세상에요, 벽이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다 누구나 벽이 있어요. 그런데 절대로 여러분 벽 앞에서 주저앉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풀썩, 아이고 이제 다 끝났다. 난 이제 죽었다. 그래서 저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죽겠다 그러지 말라고. 죽겠다 그럴 때는 숨을 한번 가다든 다음에 천천히 말해보면 돼. 죽게 있다. 사람들은 죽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한번 해봅시다. 자, 숨을 한번 쉬세요. 한번 쉬시고. 자, 저 따라하세요. 죽게 있다. 그게 죽겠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죽겠다라고 그러지 말고 천천히 죽게 있다. 생명도 주님께 있습니다. 축복도 주님께 있습니다. 기적도 주님께 있습니다. 치료도 주님께 있습니다. 천국도 주님께 있습니다. 주께 있습니다.
다 주께 있습니다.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 성경 말씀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의 고백입니다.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께로다. 여러분, 이러므로 우리 성도들은요, 뻔뻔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고 뭐 다른 사람한테 파렴치한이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요즘 뭐 세월호 사건처럼 구원파 교주처럼 그렇게 뻔뻔 이렇게 파렴치한이 되라는 말은 아니에요. 뻔뻔스러워질 필요가 있다는 것은 담대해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축복받은 존재다. 다른 사람, 아유, 뻔뻔스럽게 그런 말을 해? 여러분, 그런 말에 듣지 마세요. 나는 축복받은 존재다. 나는 잘 된다. 나는 축복받았다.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난다. 어려운 일이 있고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특별히 여러분 환난과 고통을 당할 때 나 같은 죄인이 이러지 마시고 뻔뻔스럽게 좋다, 한번 와봐라. 내가 이까지 고난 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나 이겨나간다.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나간다. 우리 가정은 잘 된다 하고 딱 얼굴도 펴고 뭐 아주 아주 죽을 상을 짓고. 그래도 우리 성도들이 많이 변했어. 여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볼 때 이제 들어올 때나 기도할 때 보면은 얼굴들이 얼마나 밝은지 몰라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데 그렇게 침울해서 되겠어요? 그럼 예수님이, 야, 너 나 만나러 왔는데 그렇게 우거지상을 하고 그렇게 마지못해서 그냥 교회 와가지고 그냥 할 수 없이 그냥 앉아있고, 예수님은 너무너무 반가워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너무너무 반가워서, 야, 너희 왔구나, 아무개 왔구나 하고 기뻐서 반겨주시는데, 정작 우리는 그래 왔어요, 뭐 어쩔래요? 아, 그러면 안 돼. 예수님 저 왔어요. 사랑하시는 예수님 저 왔습니다. 저 예수님 너무너무 좋거든요. 예수님 사랑해요. 아, 그럼 우리 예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준비해 주셨던 축복을 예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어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기적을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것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하여 이루시는 주님께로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가슴에 손 얹고 따라 하시겠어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이러므로 여러분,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아픔과 어떠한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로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나는 잘된다. 우리 지금 이 주위에 돌아가고 있는 게 전부 다 나를 위해서 돌아가고 있다. 나 때문에 주위가 잘 된다. 나 때문에 되지 않을 사람도 잘 된다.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도 잘 된다. 여러분, 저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 태풍을 로마로 압송되어 가면서 유라굴로 태풍을 만났는데 천사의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갖고 사도 바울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니까 선장과 선주들은 그 태풍 가운데서도 가자고 그랬고, 사도 바울은 처음에 반대했었고, 그런데 무리하게 갔다가 큰 태풍을 유라굴로라는 산맥에서 내려오는 큰 바람을 만나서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나의 속한 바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다 구원받을 것이다. 결국은 그 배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사도 바울 때문에 다 구원을 받은 거예요. 사도 바울 한 사람 때문에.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할렐루야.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잘 되고, 여러분 때문에 주위가 잘 되고, 여러분 때문에 모든 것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여러분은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니까. 천국에 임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까워요. 예수님을 죽이시기까지 여러분 구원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천국을 주셨는데 여러분이 잘못되면 하나님이 얼마나 아까우실까? 얼마나 하나님이 그냥 안타까우실까? 이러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주 안에서 잘 됩니다. 축복받습니다. 기적을 체험합니다. 날마다 달라집니다. 주 안에서 소망을 갖습니다. 이러므로 이것을 깨닫고 언제나 담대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이 문제예요. 아이덴티티, 내가 어떤 사람인가, 그 정체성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축복받은 존재가 되게 하고 우리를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합니다. 그 정체성은 뭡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며 택한 족속이며 그의 소유된 나라는 겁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고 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이 때문에 당당하게 담대하게 언제나 즐겁게 기쁨으로 나가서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이 기도해서 응답받을까요?
나는 평생에 나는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할 거예요. 이러면 안 돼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할렐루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음이니라. 할렐루야. 이러므로 기도할 때도 주님, 내가 주 안에서 기도합니다. 역사하는 힘이 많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앞날을 활짝 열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역사를 체험해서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리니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다윗의 고백, 다윗의 찬양, 다윗의 노래가 우리들의 고백, 우리들의 찬양, 우리들의 노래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축복받은 존재입니다. 우리를 중심으로 모든 것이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축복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나는 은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나는 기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승리하는 모두가 다 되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